홍장원이 분단위로 기억해버리자 현장이 술렁였다는데?
어쨌든 이 통화에서 여인형 방첩사령관으로부터 이제 체포 명단에 대해서 들었다고 방금 증언하셨는데요. 그 지금 기억으로, 그러니까 뭐 CCTV 내용이라든가 이런 의문에 고려하지 마시고 지금 기억으로 언제 어디서 이 통화와 대비해서 여인형 방첩사령관과 어떤 대화를 했는지 한번 정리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처음 진술한 내용을 다시 이야기를 할까요? 10시 58분은 대통령께서 내린 지시를 수명하기 위해서 바로 방첩사령관한테 전화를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전화를 했습니다. 방금 그 검사께서 주소에 읽어주신 대로 부인께서 전화를 하셨고 대통령이 지원하라는 얘기를 하니까 방금 말씀하셨던 그 이야기를 얘기를 했고, 그 다음에 국정원에서는 그 위치 추적을 포함한 어떤 체포나 체포 지원 요청으로 협조를 요청하는 부분이었는데, 그 명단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중간에 58분하고 23시 06분에 잠깐 끊어지긴 하지만 결국 이어져서 14명의 체포 대상자 명단을 전달받게 됩니다.
그리고 이제 20시 58분경에 그 통화를 여인형 방첩사령관과 통화했다는 거는 아직도 이제 국정원 공간 앞으로 기억하신다, 그 말씀인 건가요?
국정원 공간이나 아니면 이동 중이었던 것 같은데, 제가 보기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매듭짓지는 않겠습니다.
홍장원을 응원하시려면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